<laughs> 대표님, 단독이랑 다세대랑 손님들이 많이 물어보시는데 요게 차이가 정확하게 뭘까요?
네. 네. 단독은 말 그대로 등기가 단독으로 되어 있고요. 다세대는 호실별로 등기가 다 되어 있는 집들이죠.
단독은 호실이 여러 개 있어도 주인이 한 명이라는 거고, 다세대는 그 건물에 그러니까 호실마다 주인이 다르다는 거네.
네. 맞죠.
그러면은 이 다세대 건물에 그 건물은 도대체 누구 거예요?
질문인 거죠?
<laughs> 아, 알겠습니다.
앉아서 얘기할까요?
그러면 이제 다세대 같은 경우에는 호실마다 다 주인이 다르니까, 그러면은 이런 건물 뭐 뼈대라든지 땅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도대체 누구 거인 거예요?
네. 다세대는 호실별로 지분이 다 나눠져 있기 때문에 호실별로 집주인이 다 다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아파트라고 보시면 되죠.
아, 아, 아파트랑 이제 비슷한 개념이구나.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은 단독주택은 이제 세분화되면 다가구 주택이랑 다중주택이 있던데, 요거는 혹시 도대체 뭐가 다른 건가요?
네. 음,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다가구는 그냥 가구가 여러인 집이에요.
다가구는
그냥 단독주택의 한 일부분이죠.
음,
근데 다중주택은 사실 얘기가 좀 다르죠.
어, 왜요?
다중주택은 흔히 고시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 고시원 가보시면 그 방들이 하나하나 다 있고 그 주방을 공동 주방으로 쓰잖아요.
어,
그거랑 동일한 개념이라고 보면 되는데, 싱크대나 인덕션, 세탁기 같은 이런 취사시설들이 각 호실에 없어야 되죠.
다중주택에 취사시설이랑 이런 게 다 있던데 이게 혹시 뭐 문제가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취사시설 없는 곳에서 사실 수 있어요?
아, 힘들죠. 그럴 거면 고시원 살지.
그래서 현실적으로는 임대인분들이 각 호실마다 취사시설을 다 갖춰놓고 있어요.
좀 위법 아닌가요, 그러면?
법적으로는 그런데 임차인한테 굳이 문제는 없죠. 그건 사실상 임대인이랑 구청 간의 문제라서 뭐 임차인분이 그렇게 되어 있는 거 가지고 피해보거나 그러진 않, 않아요.
아, 아, 네. 그것도 문제가 없으면 거기에 들어가는 거는 혹시 문제가 안 되나요?
네.
그럼 다세대는 그래도 법적으로 안전하다는 거네.
네.
가끔 가다가 그 이백일 호 다시 A, 이백일 호 다시 B 이런 식으로 똑같은 이백일 호인데 에이, B로 나누는 호실이 있거든요. 이거는 도대체 뭐예요?
흔히 말하는 다세대를 쪼갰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그게 제일 다른 단독 다가구주택 근린생활시설들보다는 더 위험한 부분이 많죠.
아, 왜요?
이백일 에이호라는 호실이 없잖아요.
네.
근데 거기로 이제 전입을 해야 되니까 법적인 보호를 받기가 힘들죠.
그러니까 이제 이백일 호 건물 자체를 A, B호로 나눠 놓은 거인 거죠.
네, 이백일 호실을 이백일 에이 호실, 이백일 비 호실로 나누는 거죠.
아, 그러면은 단독주택도 저희가 이제 등기 하나에 여러 개의 호실이 들어가 있잖아요. 요것처럼 똑같이 다세대도 지금 등기 하나에 두 호실이 들어가 있는 건데 이게 왜 법적으로 문제가 되는 거예요?
단독주택이나 다가구주택들은 혹시나 경매에 넘어와도 우리 최우선 변제금으로 보호를 좀 받으실 수가 있어요. 서울 같은 경우는 일억 육천오백 이하일 경우에는 오천오백만 원 정도까지 이제 보호가 되는데, 다세대를 그렇게 쪼개놓은 순간 단독주택, 다가구주택들은 그런 보호를 전체적으로 받으실 수 있지만 다세대를 쪼갰기 때문에 이백일 에이 호실과 이백일 비 호실이 오천오백만 원을 나눠서 배당을 받게.
아, 최우선 변제금 또 나눠서 받는 거네. 오, 그러면 진짜 좀 못 받을 확률이 높긴 하겠다.
그렇죠.
그래서 다세대를 쪼갠 호실들 같은 경우는 물론 뭐 보증금 삼백, 오백 뭐 이런 호실들로 빼면은 괜찮지만 뭐 전세라든지 아니면 반전세 이런 거는 거의 하고 있진 않아요.
아, 그런 건 절대 들어가면 안 되겠네.
위험해요.
진짜 위험하네요.
네.
알겠습니다. 대표님, 그리고 용도는 근린생활시설로 돼 있는데 안에 들어가 보면 주택이랑 완전 똑같아요. 이런 데는 들어가도 되는 건가요?
다중주택 물어보신 거랑 거의 동일해요. 임대인과 구청 간의 문제지, 뭐 임차인분이 실제로 주거용으로 쓰고 있으면 동일하게 임대차 보호법 등을 다 받으실 수 있어요.
아, 근린생활시설에 들어가는 거는 크게 문제가 임차인한테는 없는 거네요.
그쵸?
알겠습니다. 대표님, 그러면은 단독, 다세대, 근린생활시설 이 셋 중에 대표님은 사게 된다면 어떤 걸 사고 싶으세요?
네. 아,